그 프랑스는 헌법을 수- 아 그러니까 아 잠시만 아이, 하- <laughs> 아 그러니까 저 할 수 있어요. 프랑스는 그 중절권을 확정하는 헌법을 수정했다.
I didn't say anything.
맞죠? 프랑스는
왜 안 읽어?
아, France is now the first country in the world to incorporate abortion right in its constitution. 프랑스는 세계에서 첫 번째 나라이다. 그 중, 헌법에 있는 중절권을 추가한 하는.
우리나라 아니었어요.
제일 마지막에 도장을
On March 4th, lawmakers at the parliament in Versailles, Versailles um, voted on a bill to revise Article
Versailles.
미안한데 못 들었거든.
34. 예?
다시 해주세요. 첫 번째.
자, 여기 여기요?
해석만. 어.
프랑스는 세계에서 첫 번째 나라이다. 그 헌법에 있는 중절권을 추가하는.
중절권이 뭐예요?
중절권이 뭐예요? 낙태, 낙태권.
낙태 낙태권 낙태권.
나, 나대?
아.
아니 낙태권.
낙태권을 을 헌법에 집어넣는 첫 번째 나라가 됐다 이거죠.
그러니까 애기 없애는 그 아, 알아?
그러니까 찬성이야 반대예요?
그 낙태.
그러니까 그거를 찬성하는 거야 반대하는 그거를 주, 주는 거예요?
어, 권리. 낙태할 권리를 헌법에 집어넣었다고. 어, 헌법에 집어넣었다고.
아 쟤네는 지금 지지하고 있는 거야 낙태를.
제 미키마우스 옷이에요.
아, 오케이. 좀 큐티하시네요.
네. 귀여워요.
저 할게요.
감사합니다. 어.
저기요.
은솔아, 그 화면을 다 가려버리면 내가 네 뭘 해, 해서 모르겠어.
말 March four
March?
왜요? 아니에요?
맞 맞잖아요, 맞잖아요.
What's going on?
March 아니에요?
어, March.
말치하지 않았어요?
아니 아직 안.
아, 3 3월 아니에요?
Yeah. On March 4th. 어, 맞아요.
아.
<laughs> Oh my god, what's going on here? Oh my god.
3 월 4일에 입 그 3월 4일에 의회에서 입법자 아니 그러니까 그 베르사유 궁전에서 의회에서 입법자들은 그 30 아 그 프랑스 헌법 34조를 개정하는 그 법안을 제 아니 투표했다.
이상. 법안. 법안에.
에 투표했다.
음.
그 낙태에 대한 여성의 그 자유를 보장하는 된 권리를 문서를 고이 간직하기 위해서.
보장된 권리. 보장된 자유. 어, 문서로 소, 이게 문서에 집어넣기 위해서인 거죠. 사실 enshrine이.
네.
어.
그, 그 법안은 그러니까 780대 70 아, the bill passed in a 780 to 72 vote.
또 안 읽어?
그 법안은 780대 72로 통과되었 아, 투표율로 맞죠?
네?
투표로
네.
득표율
득표율을.
득표율로 오케이 그 <laughs> A standing ovation followed the announcement of the results.
음.
기립 박수는 그, 그, 발, 그 결과를 발표함에 따라 발,
결과.
한 이후로 하- 아 이어졌다 이어졌다.
한 이후로 이어졌다. 이어졌다.
그러니까 이후로 이어졌다 기립박수 맞지 않아요?
아 이게 다시 할게요. 기립
무엇을 따르다지. 목적어 나왔잖아 지금.
아 그러니까 그 기립박수가 따랐다.
그러니까 기립 박수가 그 발표의 결과
기립박수가 뭘 따른 거야? 발표를. 그리고 발표 이후에 의역을 하면 발표 이후에 기립박수가 나왔다 이런 거고.
이어졌다.
나왔다.
어.
음, 좋았던 거죠.
이 자식은 왜 이래? 국어가 왜 이래? 국어가.
그러니까 그 이 투표 이후에
어.
아닐까?
아, moments after the vote, the Eiffel Tower lit up in
왜 저래?
나사가 빠졌나 봐.
celebration with the phrase "My body, my choice." 그러니까 그 투표 이후의 순간에 아이 아이펠 타워
에펠탑
에펠
아이패드?
왜 저래?
에펠 타 에펠타워는
아니 에펠탑 한 번도 발음 안 해봤어?
아이펠타워.
그 행, 그러니까 축하했다.
에펠탑. 에펠탑.
아, 그러니까 아, 아, 잘, 아, 그만.
축하에 반짝였다.
그러니까 그 뭐지? 밝혔 아, 아 에펠타워는 밝혔다. 그 아, 그러니까 자체가 그 밝혔다고요.
축하.
어.
켰다고요.
네.
축하로 그
알았어요.
그 <clears throat> 관용구와 함께.
관용구?
내 몸 내 선택.
왜요? 아니에요?
슬로건 같은 거지.
관용 그게 관용구 아니에요?
관용어구는 사람들이 커, customarily 쓰는 표현을 관용어구로 하는 거지.
이거 쓰잖아요.
아니 그건 슬로건이 그건 political message지.
내 몸, 내 결정.
아니 관용구가
어.
A formal ceremony was held four days later for International Women's Day.
애들이 국어가 왜 이래?
Day. 아, <laughs> 그 형식적인 축제는 그
형식적인 축제?
왜요? 아,
아 원래 축제 원래 전에 축제.
Formal.
공식적인 기념식.
공식적인 축제.
그치 공식 기념식이라고 봐야지.
전에 축제.
아, 저, 아, 저, 저, 아, 저 진짜, 아, 저 열심히 했는데.
뭘 준비한 거야? 안 한 거 같은데요?
아니, 공식적인 축제는
형식적인 축제 너무 지역인데.
축제요?
축제 아니, 행사, 행사.
기념식. 어.
기념식. 그건 그 세계 여성의 날
버퍼링 걸렸다.
네, 4일 뒤에 이루어졌다.
세계 여성의 날 4일 뒤에?
세계 4일 뒤인 세계 여성의 날에.
맞지 않아요? 4일 뒤가 4일 4일 뒤, 4일 뒤인 세계 여성의 날에 했고 프랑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말이. 어. 어.
안 읽어.
아, French, uh, French President Emmanuel Macron attended the ceremony and at 아
Intend?
아 너무 웃겨.
선생님 저 이거 안 올리시면 안 돼요.
너 흑역사.
Attended the ceremony and voted to include ah the right to abortion in the
혹 올려야지. 공개 to everyone.
아니 제 로즈도 올라갔잖아요.
in the in the European Char- Charter of Fundamental Rights.
이건 너무 슬퍼.
어.
너 너무 빨개.
Rights. 어, 그 프랑스 대통령 이마뉴엘 마크론은 그 행사에 참여하였고 그리고 그 낙태에 대한 권리를 포함하는 것에 투표했다.
투표했다? 저게 voted 보여?
맹세했다.
약속. 맹세를 했다. 약속을 했다죠. 왜 저래?
아 눈이 너무 심각한 거 아니야?
어.
약속.
안경 써, 안경.
이 안경 샀는데 잃어버렸대요.
아, 나 미치겠다.
일요일에 샀는데.
미치겠다. 고운설답다. 어.
유럽 기본권 헌장에 오늘은
유럽의 기본권 헌장에 그 낙태권을 집어넣겠다는 약속을 한 거지. 근데 사실 뭐 그렇게 약속한다고 자기가 집어넣을 수 있는 건 아니고.
음, 뒤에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today
Today is not the end of story, but the start of a fight, Macron said.
the story.
오늘은 마크론은 말했다.
오늘
아, 나 미쳐버리겠네.
아 이거 웃긴 거 아니잖아요. 오, 오, 오늘은 그 이야기의 끝이 아니다.
어,
이것은 그 싸움의 시작이다. 근데 우리는 이 그 싸움을 대륙에서 그 주도할 것이다.
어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아 뭐 유럽 말하는 거.
안 되겠어.
아 진짜요? 근데 많이 남았는데 지금?
아, 저 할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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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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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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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한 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Quality가 너무 낮아서 안 돼. 빨리, 빨리 나와. 안 돼, 안 돼, 빨리 나와. 어, 선수 교체 들어갑니다.
아, 저 진짜 열심히
네.
아.
어, 아니요, 믿을 수 없어요.
했는데. 아, 아, 진짜.
야 어디 있어 이거?
어.
아, 너무 웃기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왜
리모컨.
이거 들고 왔어.
읽었어?
야, 리모컨 가져가지 마.
아 왜 들고 와?
아, 저 진짜.
아니 근데 누구나 한 번은 그런 날이 있는 거잖아.
아.
누구나 한번.
나는 있었어 과거에.
자, 해주세요. 네.
얘들 다 왜 이래 오늘?
저, 저도 저도 못했는데요.
어, 해주세요.
은솔이처럼 해.
아.
야. 다시 다시 다 두 개.
이거부터 맞죠?
네.
The constitutional change is, is a direct response to the U.S. Supreme Court's 2022 decision to overturn Roe v. Wade 1973, the case that legalized abortion in the U.S. 그래서 이 그 헌법 변경은
어,
그 2022년 미국 대법원의 그 결정에 직접적인 반응이었는데 이 결정이 뭐였냐면은 미국 내에서 어 낙태를 합법화한 사건인 로 v 웨이드를 뒤집은 결정이었다.
어, 어, 음.
아.
The ruling
아니 아니야.
왜요?
와.
아.
저 이거 말했나요?
감동적이야.
어?
말 안 했죠 아직.
어,
The ruling rescinded the federal constitutional right to abortion in the U.S., enabling individual states to restrict or ban abortion as needed. 그러니까 이 판결이 뭐냐면은 이 결정을 말하는 거예요.
어,
이 판결은 어 미국 연방 헌법에서 낙태권을 폐지했다.
음. 그러니까 낙태권을 폐지했다고 나, 그러니까 헌법에 보장된
필요에 따라
판결.
연방에서 헌법에 보장된 낙태권 있죠. 그거 자체는 폐지한 거죠.
네 그거를 폐지.
네. 그러면서
폐지하다가 뭐예요?
필요 어?
rescind.
폐지하다. 어.
어.
아무튼 그래서 그 필요에 따라서
그 많은 단어 중에 폐지하다가 뭐였니? <laughs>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어. <laughs> 나머지는 그럼 모르는 거 아니지?
아니 알아요.
알아요. 오케이. Alrighty. 아, 지금 이 간이 왜 이렇게 코미컬하게 돌아가지?
태연이 진짜 눈물 나 진짜 너무 웃겨.
어. 아, 태연이한테 미안해 죽겠네. 어. 자, 합시다.
국어 실력과 영어 실력의
어.
그러니까 필요에 따라서 각각의 주가
반비례 관계.
음.
그 낙태를 제한하거나 금지할 수 있도록 하면서 네.
하면서, 어. 그 다음.
Alarmed by the ruling, France has sought to enshrine abortion rights in its constitution ever since. 네, 이게 저 이렇게 해석했어요. 그, 그 판결에 놀란 프랑스는 네, 그 판결에 놀란 프랑스는 그때부터 그 낙태권을 그 자신의 그 헌법에 어 enshrine이 그 간 소중히 간직하기 위해 뭐라고 이렇게 해요?
어. Excellent. 어. 어, 문서로, 문서로.
아 문서로 간직하기 위해 노력해왔다.
어, 어.
Lawmakers first proposed an amendment in 2022, but it wasn't until 2024 that they drafted a unified version for vote. 어, 그 입법자들은 뭔 그러니까 처, 처음에 그러니까 2022년에 처음으로 그 개정을 제안했지만
음. 수정 안,
수정안 개정이라고 해도 돼요?
음. 음. 근데 아닌 거지.
개,
on이 있으니까 amendment 자체 개정안을 어.
아 개정안 아 개정안을 제안했지만 비로소 2024년
음. 2024년이 되어서야 비로소.
2024년이 되어서야 비로소 투표를 위한 통합된 형태의 초안이 마련되었다.
그렇지.
With the new amendment in place, it is now much more challenging to prevent women from terminating a pregnancy. 그래서 어, 새로운 개정안이 시행되면서 라고 했어요.
응. 음.
시행되면서
시행되든지 아니면 시정, 시행이 되려고 작정 중이던가 뭐 하여튼 어, 준비 가동 중인 이 말이죠.
네.
in place가.
그러면서 어 이제 여성을 그 여성 네?
여성이
여성을 아니에요?
여성이
여성이
근데 그럼 여성이 낙태를 하는 것을 막기가 어려워졌다.
무엇을 하는 것을 어 여성이 임신
아 저는 여성을 낙 여성을 낙태하는 것을 막게 하는 것이 어려워졌다라고.
그러니까 여성이 임신 중절을 하는 것을 막는 것이 어려워졌다.
음. 네.
어.
Terminate가 뭐예요?
중절 끝내다
끝내다.
끝내다.
종결하다.
The lengthy duration of the amendment process, however, did not stem from a fundamental disagreement on abortion rights. 그 하지만 어 개정 과정 개정 과정의 지연은 어 낙태권의 근본적인 반대에서 유래되지 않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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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무슨 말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그 이게 이제 직접적인 원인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의미가
Fundamental disagreement on abortion rights가 있는 나라가 어딘데요?
프랑스.
프랑스.
어, 프랑스는 없죠.
US.
미국 아니야?
미국이
아, 근데 그러면
아
미국이 아까 낙태권을 헌법에 집어넣었다가 다시 뒤집는 판결을 2020년에 냈다 그랬잖아.
네.
그리고 미국이 완전 둘로 나눠졌어요. 거의 남북 수준, 남북 전쟁 수준으로.
그 정도예요?
그러니까 pro choice, pro life로 완전히 나눠졌어. 음.
이거 미국에 대한 설명이에요?
어.
여기 프랑스가 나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프랑스가 굳이 이 헌법에 넣는 이 모든 과정이 늦어진 이유가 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저 저게 어, agreement가 나올 수가 없어요 지금.
왜요? 남북경.
나눠졌다니까. 주들도 나눠지고 사람들도 나눠지고 어떤 쪽은 pro choice야.
아.
내 body, 내 몸, 내 선택 이거.
뭔가 하나 때문이에요?
그렇죠. 근데 또 어떤 쪽은 뭐라고? 그게 어떻게 네 몸이고 네 choice야.
Right.
다른 제3의 생명이 네 몸에 있는 거지.
어.
그걸 네가 어떻게 살인을 해. 네 choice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fundamental agreement가 없어 미국은 이해가?
아 그러네.
그러면 그 뭐 헌법에 뭘 집어넣는 그 과정이 얼마나 lengthy하게 되겠어 이해가?
네.
근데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그 lengthy duration이 that didn't come from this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이해가? 미국이랑 프랑스랑 지금 상황 다르다.
아, 네.
어, 뒤에 내용을 읽으면 더 이해가 잘, 잘 되죠.
저 지금 이해된 것 같아요.
어, 해봐.
그러니까 미국은 이랬지만 프랑스는 이러, 이것이 원인이 되지 않았다는 거죠.
음, 음,
Since France legalized abortion in 1975, politicians and the public alike have supported the right. 그 프랑스가 1975년에 낙태를 합법화한 이후로 정치인들과 대중들은 모두 어, 그 권리를 지지해왔다.
어. 지지해왔기 때문에 미국하고 다르다.
네.
어, 나누지지 않았다. 이 얘기죠.
네.
어. 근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렸냐 이거야. 그 뒤에 설명이 돼 있죠.
아. Lawmakers who opposed amending Article 34 had only done so because they deemed the measure unnecessary given the broad support for reproductive rights. 그 입법자들, 그러니까 제34조를 제34조 개정을 반대한 입법자들은 어,
Only done so는 뭘, 뭘 했다는 거야? 반대했다는 얘기지?
네, 네.
어.
네.
반대한 사람들은 반대했다 뭐 때문에?
그 출산권에 대한 넓은 지지를 고려했을 때 이 조치가 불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 굳이, 굳이 뭐하러. 어.
네.
굳이 뭐하러. 어. 굳이 뭐하러 헌법에 집어넣냐 이거야.
네.
프랑스 자체는 이미 my body my choice가 이미 이루어지고 있는 나라고.
아, 아, 그러니까 법에 안 넣어도
그러니까 헌법에
굳이 헌법에
이미
넣을 필요까지는 없다.
넣어도 어, 넣을 필요까지는 없는 거지.
이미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해서 아, 쉽네.
어, 그렇게 생각하면 어.
죄송합니다.
To truly realize the promise of the constitutional amendment, however, the French government needs to address several obstacles to abortion care and ensure women's rights across the board. 하지만 그 헌법 개정안에 이 promise를 약속이라고 하긴 했거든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뭐 약속을 해도 되죠.
아,
헌법 개정을 하고 나면 그 개정이 의미하는 바를 진짜 실현하려면 이 얘기인 거지.
음. 아, 그러니까 그 의미하는 바를 실제 실현하기 위해서는 그 realize를 실현하다라고 해석하면 되나요?
어, 실현하려면
실현하려면은 그 프랑스 정부는 낙태 그러니까 아, 알겠다. 그 낙태 치료에 대한 몇 가지 네
abortion care 이런 거는 뭐 아마 그 건강보험 제도 같은 거 생각하시면 돼요. 무슨 care 무슨 care 이렇게 돼요.
건강보험
예전 오바마 케어 뭐 이런 거 있었잖아. 그러니까 뭐 abortion care 이거니까 낙태를 하고 나서 왜 병원비가 들고 뭐 이럴 거 아닙니까?
네네.
그 모든 과정에서 건강보험이 지- 지원되는 것 그걸 얘기를 하겠지. 그러니까 abortion care에 나오는 여러 가지 obstacles 를 address 할 필요가 있다 이거죠.
걸림돌
어.
해결해야 할 필요가
어.
그리고 그 여성의 권리를 전반적으로 ensure 보장해야 한다.
Across the board.
보장해야 할 저 전반적으로라고 했어요.
board는 뭐 이사회 같은 거 아니에요?
이상.
저 근데 이사회가 무슨 뜻인지 몰라요.
어, 여성 권리를 확실할 필요가 있다.
임원진들 모으는 거 아니야?
Across the board. 그러니까 여기서 board는 좀 애매하긴 한데요. 뭐 결정권자들의 어떤 회의들이겠죠. 거기서 여성 권리를 보장할 필요가 있다. 뭐 이런 얘기겠죠. 결정권자들이 이사회라는 거는 사실 뭘 상징하는 거야?
이사회.
그러면 this society가 되지.
아하.
내가 내가 뭘 들은 거야?
아니 뭐 띄어쓰기 중요성이요?
이사 이사회 <laughs> 이사회는 왜 그,
높은 사람들.
아.
아 그렇지 높은 사람들이 뭐 하는데?
결정.
결정.
결정. 그리고 결정하기 위, 위해서 모인 사람들의 테이블 위에 사람들 거기야.
음.
정치인이죠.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고.
왜 우두머리 이런 거 아니에요?
예. 뭐 어, 지금 여기서 갑자기 나온 단어라서 애매하긴 합니다. 어. 일단 넘어가세요. According to
According to Human Rights Watch, the government still restricts women from wearing full-face veils and headscarves in public, and there's persistent violence against women, including 31 femicides, femicides femicides, 네?
femicide, femicides, femicides.
Femicides in 2024 alone.
음,
어, 그 Human Rights Watch에 따르면
음, 그게 뭔데? 인권 감시 기관이겠죠.
인권 감시기관 그 프랑스 정부는 아직 그 여성을 그 전면 여성이 전면 베일 그리고 그냥 머리 스카프라고 했어요.
어, 여성이 어
머리 스카프를 입는 것을 제한한다. 대중 공공장소에서 또 어, 여성에 대한 폭력이 지속되고 있다고 한다.
공공장소에서. 음, 음,
따르면은 근데 여기서 이제 2024년에만 31건의 여성 살해를 포함해서
음, yeah.
맞죠?
근데 그 어, full.